행역선 자역선이여 어묵동정이 최안년이로다 나 무아이미다 아불. <clears throat> 이 부처님의 진리의 대도를 우리가 알고자 할진대 행하는 가운데 또 하두를 들고 이래하게 의심을 해야 되고, 앉는 가운데도 또한 이래하게 의심에 몰두해야 된다. 어묵동정에 말하고 묵묵하고 움직이고 고요한 그 가운데 항시 화두를 들고 오매불망 간절히 의심에 몰두함으로 인해서 마음의 모든 갈등이 다 없어집니다. 마음의 모든 갈등이 없어지는 동시에 이 화두 한 생각에 막 아주 빼골에 사무치는 의정이 흘러간다. 그렇게 되면 막 견성을 다 하고 도인이 되는 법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러한 좋은 부처님의 견성법을 만난 점에 금생에 개개인이 다 마음의 성품을 봐야 되겠다. 마음 가운데 모든 진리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을 모르면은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고로 절집의 영웅호걸은 임제선사와 덕산선사다. 이 두 분이 이제 부처님 이후로 아주 쌍벽에 일어가지고 부처님 시민법을 만중생에게 바른 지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제선사 밑에는 아주 어, 삼성에 같은 삼성선사와 같은 훌륭한 제자를 배출했고, 덕산 밑에는 위대한 아, 생이지지 암두 선사를 배출했다, 그 말이에요. 오늘은 그 이제 그 세 분의 그 깨달은 살림살이를 여러분에게 선사라 하고자 하느니 잘 어, 법문을 듣고 일생생활 가운데 화두가 순일이 되어서, 순일은 쭉 흐르는 시냇물같이 밤낮으로 화두 의심 한생에 흘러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물이 익어져서 막 진리의 도가 활짝 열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덕산의 그 덕산은 부처님의 진리에 묻는 이가 있으면 막 이 주장자를 갈렸습니다. 때려서 내쫓았다. 임제선사나마 이 부처님의 진리에 무렴을 오면 막 즉시에 화를 내서 막 기가 먹도록 막 화를 내서 막 쫓았다. 어. 그래 이제 이 두 분의 법신인 것이 막 동일한 가운데 또 다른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 덕산의 법이 아주 막 유명하다는 그 소리를 듣고 임제의 제자 아, 삼성 스님이 딱 찾아갔습니다. 가니까는 <clears throat> 딱 조실방에 앉아서 계시거든요. 이제 옆에 자복이 있어서 인사를 하려고 딱 자복을 집어서 놓, 놓, 놓고 이제 절을 하려 하니, 그런 짓 하지 마라 그러시거든. 그대에게 줄 식은 국과 밥도 없다. 세상 사람은 먹는 국가의 국가 밥이지만 이제 진리의 국가 진리의 밥을 그대에게 줄 것이 없다. 그 말입니다. 설사 있은들 말을 받아가지고 삼성이 설사 식은 밥과 식은 국이 있은들 어느 곳에 둘이요 둘 곳이 없단 말이야. 사방 넓은, 넓은 천지가 있지만 식은 국물 식은 밥을 둘 곳이 없다. 아주 멋진 아주 뭐 문답을 쏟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덕산 스님이 주장자를 가면 때리거든요. 식은 밥과 식은 국을 둘 곳이 없다. 어느 곳에 둘랍니까? 하니까 때리버렸거든. 그러니까 이제 삼성 스님은 좀 젊고 이제 덕산 스님은 아주 연로한 그러한 입장이었지요. 때린 게 뭐, 노장이 밀어비니까 뭐 뒤로 벌렁 넘어져 버리거든. <laughs> 넘어지니까는 <clears throat> 살 보다만 이렇게, 일으키니까는 주장이라 또 갈릴라 하거든요. 가니까 직시만 나가버렸다. 아, 그러니까 이 이제 말이 없는 가운데 아주 분명한 진리를 노출하는 겁니다. 이제 이러한 주고받는 이 낙처를 어, 바로 보는 눈이 있어야 이제 어, 많은 사람을 눈을 안 멀리고 염려대행이 오더라 해도 막 항시 당당하겠다. 어, 예, 앉아가 있으면 막 백천 염려대행이면 다 막 스스로 물러가 버립니다. 하루는 <clears throat> 덕산도인이 수백 명 대중을 지도하고 있었는데 항시 이제 그 아침 저녁 공양 시간에 이제 공양조가 딱 밥, 밥입 시간이 되면 이제 종을 치고 북을 쳐야 모든 수백 명 대중이 큰 방에 모여들어서 공양을 합니다.
하루는 덕산 도인이 <clears throat> 고향주와 종을 치지 아니고 북도 치지 않는데 바로를 가지고 식당으로 가거든요. 그 광경을 보고는 그 고향, 고향주하는 그 제자 스님이 조리 스님 북도 치지 아니고 종도 울리지 아니했는데 바로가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시거든. 거기에 대해서 이런 방구 대꾸도 안 하고 고개를 숙이고 막 당신 방으로 조실 방으로 또 돌아가 빈대요. 돌아가니 <clears throat> 그 덕산의 상수제자 암두 스님이 이제 고향주 한 그 암에 가까이 왔단 모양이야. 덕산 조리 스님께서 종도 치지 아니고 바로 어, 고개를 숙이고 돌아가더라. 종도 치지 아니하고 북도 울리지 않는데 바로 어디로 갑니까? 아니 고개를 숙이고 돌아갔다 하니 그 소리를 듣고는 대뜸 하는 말이 덕산 아, 조리 스님이 마루구 진리를 알지 못했구나. 대뜸 그러거든. 스승이지만 마 인정사정이 없는 법입니다. 마루구 진리를 알지 못하는구나 그러거든. 그러니까 이 도인의 그 문담처는 일일이 까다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 그 소문이 막 이 대중과 분분하니 덕산 도인에게 막 그 소리가 들어갔거든요. 종도 치지나 북도 울리지 않는데 바로 어디로 갑니까? 아니, 고개를 숙이고 또 막 조실방으로 돌아갔는데 그걸 막 제자에게 그 고향 좋은 스님 말하니까 막 말을 하니까 <clears throat> 덕산 도인이 마루구 진리를 알지 못했다. 최초구 진리가 있고 마루구 진리가 있습니다. 이제 최고 안목이 열린 그러한 그 최초구 말육구를 알아야서 이제 대견성 도인이 되는 법입니다. 그런 그 소리가 덕산 조스님 귀에 들어가니 제자로 불렀어요. 암두 스님을 불러가지고는 <clears throat> 내가 와 내가 마루구 진리를 알지 못했다고 하는 거 제자로 보고 그랬거든요. 그러니 암두 스님의 스승의 귀에도 대고 옆에 아무도 못 들게 속삭였습니다. 아무도 옆에 사람이 못 들게. 속삭이는 거기에 이제 뒷날 법상에 올라가서 법문을 하는데 종전과 같이 판이하게 당당하고 막 아주 심오한 법문을 막 염출했는 데 있어서 막 종전에 못하던 법문을 막 아주 당당히 하시거든. 법문을 다 해 마치고 법상에서 내려오니 스승의 손을 잡고 정말 선사님, 응, 스승님 반갑고 즐겁습니다. 천하 도인이 이제 선사님의 법을 어찌 흔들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시거든.
그러나 이 세상에 삼 년뿐이는 머무르지 못합니다. 삼 년, 삼 년 머물렀다가 가신다 그 말이에요. 과연 삼 년 후에 막 열반에 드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어째서 그, 그 수백 명 대중을 거느리고 이 참선 부처님을 깨달은 진리를 어, 지도하는 그 위대한 선사가 종을 치지 아니하고 북도 울리지, 울리지 아니했는데 바로를 가지고 식당에 딱 가니까는 고행교하는 스님, 그 스님도 안목이 열리거든요. 응, 종도 치지 아니하고 북도 울리지 않는데 바로를 가지고 어디로 갔습니까? 아니, 그 말을 고개를 숙이고 돌아가는데 그 뜻이 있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또 뜻이 조실방을 또 돌아가는데 조실스님 그러더라 하니까 안도스님 척 낙처를 알고 나와 조실스님의 마르쿠 진리를 알지 못하는구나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법이라는 것은 석하정강의 그, 그 안목이 있어야 서로 낙처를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러한 고준한 법문을 이제 바로 보는 눈이 있어야 천하 사람은 눈을 안 물립니다. 이러한 법문을 모르면 안 좋으면 반쪽에 있어가지고 아, 아주 온전한 그 선지식의 그 안목, 부처님 살림살이를 다 갖췄다 할 수 없는 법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조그만 소견은 소견이 아니다. 그 많은 게 아니다. 그래요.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 부처님의 강대무변한 밝은 진리를 온 세계에 펴기 위해서 이제 오월 십육일 날 서울 광화문에서 이제 오십만 불자들이 모이가, 모이고 세계 고성 이백여 명이 참여하고 그, 어, 현재 그, 아, 모든 그, 어, 종교 대표자들이 아마 칠, 팔 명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처님의 그 깨달은 세계의 살림살이를 온 인류에게 선물을 합니다. 선사를 해서 생활 속에 참선을 잘 해서 어, 이 뚜렷한 부처님의 안목을 열리는 여기에 이제 세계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남북 통일이 앞에 성큼 오리라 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참선하는 이는 모든 시비가 다 끊어진 겁니다. 모든 중생의 허세, 허세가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바른 수양법을 온 인류에게 전해서 생활 속에 바른 참선을 해서 인류 평화를 성취하겠고, 그렇게 위해서 이번 그, 어, 간화선 대법회를 합니다. 여기는 이제 유사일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 이 오십만 인파가 모여가지고 막 하는데 이제 그래.
에, 이제 그 이제 그날 모이면 이제 또 조그마한 참선, 바른 참선하는 그 책자를 한 오십만 권이나 그걸 해서 막 모든 이렇게 하나씩 지어주면 이제 모든 그 가족이 그 책을 보고 생활 속에 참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막 모든 막 종교가 막 들이면 난입해 있습니다만 하도 과학이 발달하고 인지가 발달해서 그거 다 안 믿습니다. 이제는 다 문을 닫습니다. 그런 이제 세상이 왔습니다. 오직 부처님의 견성법만이 이거는 천추만대에 막 변함이 없고 바른 진리의 눈을 갖춘 때문에 여기는 막 아주 천사람 만사람 온 세계인이 여 막 부처님 깨달은 진리에 대해서는 뭐 다 벙어리가 되고 그 다 아주 수양의 근본이 되는 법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러한 법회에 이제 모든 이웃과 빠짐없이 이제 다 참여해서 바른 법문 듣고 바른 생활 속에 참선을 해서 부처님 같은 밝은 지혜를 막 뚜렷이 갖춰 놓으면 억만년토록 수용하는 것이 이 견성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제 아 그런 줄 아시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불자는 다 참여해서 이제 고전한 법문을 듣고 생활 속에 참선을 해서 지혜를 개발하는 이러한 수양법에 이제 몰두해야 됩니다. 그래서 옛 도인들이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비난하게 살면 지혜가 제일 그렇다. 말이 여이면 털이 길다. 이거는 뭐 호리도 그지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참 나고 날 적마다 이, 이 밝은 지혜는 한번 뚜렷이 밝게 놓으면 이 몸뚱이를 죽음에 달라 이 집에서 저 집 이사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몸뚱이를 벗고 저 집에서 이, 이, 새 집에 저 놓으면 또 아파트 좋은 데 저놓으면 이사 가됐기만 그리 자유분을 갖춥니다. 이렇게 자유분을 갖춘 종교는 부처님이 이 참선해서 능력을 하던 자만이 이제 다른 종교는 아들 꼬우는 울음소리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 여 해운정사 이제 저 관광버스로 삼십 대를 보고 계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오월 십육일 날 이제 열한 시 해운정사에서 출발합니다. 출발하니까 그날은 뭐 절에서 다 비용은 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 준비할 것은 이제 그 <clears throat> 어, 물, 차에 가면서 물, 물을 준비해야 되고 또 김밥 그거 점심하고 어, 저녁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가서 이제 여섯 시 되면 뭐 편안히 앉아가지고 이제 그 김밥 물하고 자시고 이제 이제 마치면은 막 조그마한 후지도 막 그 앉은 자리에 막 깨끗이 정돈하고 아주 막 어느새 이 수만, 수십만 인파가 모였는데 후지 하나 없다 하게 그렇게 깨끗한 정돈을 해놓고 그리 돌아오면은 막 그 법문 듣는 공덕으로 무량업정이 소멸되고 부처님과 같은 밝은 지혜를 어, 뚜렷이 밝혀가지고 세세생생 하늘세계와 인간세계의 진리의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덕산도인과 암주도인 두 수, 제자지간에 다 어, 네가 왜 내 마루꾸 내를 마루꾸로 진리를 알지 못했다 하느냐. 덕산도인이 제자를 보고 그러니 하는 말이야. 그래서 스승의 귀에다 대고 덕산도인의 귀에다 대고는 은밀히 속삭였다. 옆에서 아무도 못 듣게 속삭였다. 속삭인 그, 그 글로 인해서 뒷날 법문을 하니 막 천하 도인을 능가하는 그러한 당당한 법문을 하셨다. 법문을 하고 내려오니까 스승의 손을 붙잡으면서 하는 말이 어? 정말 즐겁고 반갑습니다, 스승님. 스승님의 법을 천하 도인이 이제 막 어, 흔들 사람이 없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나 삼 년 후에 이 몸띠를 막 버리고 열반이 됐습니다. 사실이 그랬거든요. 그러면 덕산도인과 암두도인의 속삭인, 귀에 대고 속삭인 그 진미를 아, 아시겠느냐 그 말이야. 마구 답설 천하인하니 임제미신 백년적이로다 나 무아이미 다 아불. 한 망아지가 나와서 천하 사람을 밟아죽이니 임제미시 백령정이라 천하를 막 주름 잡는 임제도인도 백년적이 못 된다. 낮에 이제 도지하는 그런 백년적이 못 된다. 마구답살 천하인 아님 한 망아지가 나와서 천하 사람을 밟아죽이니 예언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도인들이 마조 도인을 두고 예언을 한 겁니다. 매번 한 망아지가 세상에 출현해 가지고 천하 사람을 밟아 죽인다. 이 마조 법문이 아주 위대하고 위대해서 그 법문을 들어오면 만사람의 업장이 소멸되고 지혜의 눈이 열리는 그러한 법력을 갖춘 그 마조도입니다. 그 얼마나 그 당당한 그, 그 안목을 갖췄느냐 하면은 팔십사 인의 도인 제자를 두었다. 부처님으로 가장 위대한 그, 어, 도인 제자 마조도인 팔십사 인의 도인 제자를 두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조도인의 그 위대한 법력은 임제스님이 천하를 울렸지만은 마조도인을 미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마지막 한마디 마음속에 잘 간직하세요.
나무.